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트샬롱입니다. 네, 오늘은 무엇을 거냐면요. 제가 오늘 세계과자 수입 할인점에서 많이 뭘 샀어요. 일단 한번 찍어볼게요. 쌀과자. 그리고 이거 구미젤리인데 좀 먹었어요. 이건 몇 개 샀냐면 하나 먹었어요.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샀어요. 하나, 하나, <laughs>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샀어요. 네, 이렇게. 이거 궁금하시죠? 초콜릿 같은 게 아니에요. 스폰지밥인데 이게 젤리라고는 하는데 한번 사봤어요. 하나에 이건 1,000원, 그리고 이거 구미젤리 하나에 500원이에요. 비싸죠? 이거 되게. 저도 되게 돈이 많이 들었어요. 2,500원 들었어요. 이거 1,000원, 2,500원, 그리고 이거는 300원이에요. 그러니까 다 합치면 3,500원, 3,800원. 그리고 이거는 몇백 원일까요? 그냥 800원. 800원에 샀고요. 800원 샀고요. 이거 라면빵. 이거는 500원. 500원. 그리고 콜라볼. 콜라볼은 얼마냐면요. 이것도 500원. 네, 거의 다 500원이에요. 네, 이렇게 샀고요. 이게 수입과자 할인, 네, 세계 수입과자 할인점 후기였습니다. 안녕. 여기까지 민트샬롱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안녕.